하나님의 말씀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 할 것은 내 모든 짐을 맡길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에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어떤 사람이 네 아까의 짐을 잔뜩 싣고 언덕을 올라가는데 뒤에서 조금만 밀어줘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양손에 무거운 짐보따리를 들고 가는데 어떤 사람이 그 짐보따리를 좀 들어주고 맡겨주면, 맡아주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급한 일이 생겨서 어린아이를 맡겨야 되는데 맡길 곳이 없습니다. 그때 옆집 할머니가 나한테 맡기고 좀 갔다 오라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모든 짐을 다 내게 맡기라. 모든 짐을 다 맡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해결해 주겠다. 언제든지 와서 맡기라. 내가 끝까지 책임지고 다 해결해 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 모든 짐을 다 맡길 수 있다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고 살았습니까? 이 세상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니, 모든 사람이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왜 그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힘들게 살아갑니까? 맡길 곳이 없기 때문에 그럽니다. 맡길 곳을 아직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마태복음 십 장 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게 와서 맡겨라. 그럼 내가 해결해 주겠다. 너희는 그러고 쉽게 편안하게 살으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의 모든 무거움을 짐을 지신 예수님의 차를 타고 편안히 살라는 말씀. 응? 내가 주인 되어 무거운 짐을 지고 살지 말고 예수님 주인 신앙으로 편안히 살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차에서 내려서 힘들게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차를 타고 가면서도 자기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 않고 들고서 힘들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바짜 보짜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내 모든 짐을 끝까지 언제나 맡으실 분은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아멘.
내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 맡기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편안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붙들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하나님의 보관소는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언제라도 하나님 보관소에 맡기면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처리해 주십니다. 끝까지 맡아주십니다. 언제라도 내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내 무거운 짐을 맡길 하나님의 보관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문제 있으면 내 무거운 짐을 누구에게? 하나님의 보관소에 맡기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 가지 무거운 보따리가 있습니다. 그렇죠? 문제의 보따리가 있습니다. 또 자녀의 보따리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무거운 보따리를 내가 짊어지지 말고 하나님의 보관소에 맡기라 그 말이에요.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하나님의 보관소가 있다. 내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맡기고 사는 것이 신앙. 아직도 하나님의 보관소가 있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의 보관소가 있어도 맡기지 않는 사람이 있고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에서 내 짐을 다 여호와께 하나님의 보관소에 완전히 맡기고 누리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내 문제를 어떻게 맡기고 살아야 합니까? 시편 오십오 일 절에 사 절에 보면 내 짐을 기도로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에 그를 제약에, 제약을 내게 더하노니 나를 핍박하나이다. 그리고 내 무거운 보따리의 짐을 하나님 앞에 소상히 기도로 아뢰어 맡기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아뢰서 맡깁니다. 히스기야도 기도로 문제를 맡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면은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막 그냥 위협하고 그 앗수르 때문에 무거운 짐이 되어서 히스기야가 편지를 가지고 앗수르 왕의 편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지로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앗수르가 우리를 괴롭혀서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무거운 짐을 처리해 주옵소서 기도했더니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을 하나님께서 송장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 무거운 짐을 시작에만 맡기는 게 아니고 하나님 보고는 누구나 맡길 수 있는 거예요. 언제나 맡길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오픈해서. 그러니까 문제 있으면 내 문제의 보따리, 질병의 보따리가 있습니까?
뭐 자녀의 보따리가 있습니까? 뭐 금전의 보따리, 무슨 보따리 있으면 하나님께 맡겨, 하나님 보관소에 맡, 하나님께서 정리정돈시켜서 우리를 편안히 살수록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걸 잊어버려. 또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맡겨놓고 또 찾아가니까 문제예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은 절대 찾아가지 마세요. 세상에 맡기는 건 찾아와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처리해 준다는 거예요. 깨끗하게 처리해 준다. 응? 정리정돈을 하나님께 시키는 것입니다. 이사야 시편 오십 편 오 절에 팔 절에는 어떻게 맡겨야 됩니까? 비상하는 믿음으로 맡겨야 됩니다. 시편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잘 나타나 있습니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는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다. 비상하는 믿음이요. 날개 달아서 날개가 있어서 날지 못하고, 왜 날지 못합니까? 왜 비상하는 믿음으로 살지 못합니까? 문제의 보따리가, 내 무거운 보따리가, 응? 내 짐에 보따리가 있기 때문에 그 보따리를 하나님에 맡기면 비상할 수 있는데 그 보따리 때문에 비상을 못하는 거예요. 응? 날개가 있어도. 이게 신앙이 비상한, 비상이 뿌려요. 비둘기처럼 훨훨 날아다니면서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내 모든 짐보따리를 하나님의 보관소에 맡겨야 됩니다. 그래서 비상한 믿음으로, 비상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시편 오십팔 절에 보면 나의 피난 대신 하나님께 피하여 내 짐을 맡겨야 합니다. 십구 절 말씀은 하나님 경외의 신앙으로 내 짐을 맡겨 믿고 하나님 제일시로 우리가 모든 내 짐을 다 맡겨 하나님 보관소를 예비해놓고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걸 맡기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과 주를 의지함으로 내 짐을 맡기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보관소가, 내 모든 짐을 맡겨줄 하나님 보관소가 이십사 시간 오픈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문제 있으면 바로 가서 하나님 보관소에 맡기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짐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시편 오십오 이 절 오 절에 보면 근심, 탄식, 악의, 압제, 핍박, 두려움, 공포가 찾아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팔 절에 십일 절에 보면 폭풍과 광풍, 광포, 분쟁, 죄악, 재난, 악독이 찾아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이 무거운 짐 지고 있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자들아 다 내게 와서 쉬어라. 내가 쉬게 해주리라. 그 말은 내게 맡기라 그 말이에요. 그냥 예수님 차에 타고 살아. 쉽게 살아라. 그럼 평안을 얻을 것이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맡기지 않는 내 짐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하며 살라고 하면 힘듭니다. 그러면 내 힘으로 해결하는 사람들은 힘들게 살아갑니다. 낙심하며 절망하며 결국은 실패합니다. 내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완전하게 해결해 주십니다.
아멘.
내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즐겁고 평안하고 기쁘게 힘있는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를 따라합시다. 지금부터 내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겠습니다.
지금부터 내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